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올리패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5일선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16,000원 초반대까지 상승세를 만들다가 11% 윗꼬리 반등이 나왔습니다. 17,500원의 저항대들을 돌파를 하지는 못했지만 기술적인 단기 반등은 이미 나왔고 이제는 15,000원을 기준으로 박스권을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는 다시 한번 하락을 만들 가능성도 높죠. 하지만 내일부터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라면 분위기를 전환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이전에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 다 반납을 해버렸죠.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왔지만 이 저항대들로 인해서 쉽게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상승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17,500원까지는 양봉으로 올라오면서 지켜줘야 되고 그 이후에 박스권 행보를 해줘야 되겠죠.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시세 분출 이후에 하락을 했고 여기서는 몇 달 동안 거의 한 3달 이상 이 하락세가 지속이 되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12,500원까지 하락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면은 10,000원 부근까지가 단기 최대 하락 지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15,000원을 기준으로 박스권을 안정적으로만 횡보를 해준다라면은 17,500원, 20,000원까지는 그나마 쉽게 기술적인 반등은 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은 이전에 아래꼬리를 달면서 상승세를 만들었지만 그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지금은 힘을 쓰지 못하고 있죠. 여기서는 악재 이슈가 나오면서 하락이 크게 나왔습니다. 지금은 호재 이슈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17,500원, 20,000원을 돌파를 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거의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박스권 행보 이후에 안정적으로 15,000원을 지켜줘야 17,500원, 20,000원도 상승세를 볼 수가 있겠죠. 올리패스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사부님께서 멤버십 동방불패 회원님들에게는 팜스토리 한 종목, 지존무상 회원님들에게는 아이진 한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하락장에서도 팜스토리, 아이진은 상한가를 갔지요. 다른 곳들은 시황이나 퍼나르면서 회원들 손가락 쪽쪽 빨고 있을 때 사부님께서는 어떻게든 수익을 내게 해주시려고 좋은 종목을 찾으시니 소림사 멤버십 종목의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경험을 하시는 분만 계속 수익 인증을 하시는 겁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매일 하락장에서도 수익 인증을 스스로 올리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매매 습관을 바꾸시고 소림사와 매일 즐겁게 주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지요. 상승 시 17,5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15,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15,000원 유지를 해준다면 17,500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올리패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올리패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지나갔다. 아, 방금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차트, 리듬을 타면서 차트를 보다가 이 보입니다. 뭔가 빛이 번쩍하고 지나가거든요. 방금 지나갔어요. 보세요. 레전드 나온다. 방금. 미쳤다. 신라의 쓰지다. 내가 이걸 봤다. 선파티. 에브리바디 선파티. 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AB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